개명하시려고요? 아, 무슨 소리예요. 유은아? 어, 유은아도 예쁘다 이름. 어, 망징이도 근데 나쁘지 않죠? 망징이도 나쁘지 않죠? 여러분. 아, 망징은 망징이야. 그냥 망징해요. 망징도 어, 망징아 이리온. 어, 망징 이름이 찰져. 어. 망징이 이름이 찰져? <laughs> 망징이 이름이 찰져? 그래? 왜? 막 어감이 좋고 막 귀엽고 이래? 어? 어감이 막 좋고 막 귀엽고 망징아 이리 온 막 이렇게 하고 싶고 막 그래? 도마 빼빼로 추파춥스 치워라. 도마 빼빼로 추파춥스 치워라. 죽는다. 죽어. 썰려요 다. 아가망징 귀여워. 퓨 왈랄랄라. 아! 아, 아, 아가망징 귀여워? 나 아가야? 나 아가야? 대체 상모인 줄 알았죠? 다시 나 해? 볼따구 왈랄. 아, 못 견디겠다. 아, 못 견디겠다. 아, 아가 추파춥스네 씨. 아가 춥스야 뭐야. 아, 아! 안녕 망징아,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해서 방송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때 용기 없더라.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맘 먹고 용기를 내어봐. 매일매일 매일 방송에서 너 볼 때마다 두근대. 아, 이제 누가 방송해주냐 진짜. 어떡하냐. 어. 망징 어떡해. 큰일 났다 이거. 아, 안되겠다. 안되겠어. 난 오늘 네가 킹 받으면 좋겠어. 난 내일 네가 킹 받으면 좋겠어. 난 오늘 네가 킹 받으면 좋겠어. 난 내일 네가 킹 받으면 좋겠어.